좋아요, 여러분. 모험을 시작할까요? 바로 오늘 진짜 영웅을 찾겠어요. 전 망치냐 방패냐를 두고 하루 종일 고민하곤 해요. 뭐에 당한지도 모를걸요.
정의를 위해, 데마시아를 위해!
저도 그런데, 어, 이쪽을 위해! 어림없다니까요. 핍, 그 위에선 뭐가 보여?
내가 말했지! 큰 소리를 내면 망친다니까! 측면 공격!
우리가 맞죠?
진영을 무너뜨려라!
뽀삐, 이 전장엔 영웅이 있겠지? 응?
그럴 거예요. 찾으면 저도 꼭 알려주세요. 버텨보시죠. 영웅이 아니었나 봐요.
임무는 눈 깜빡할 사이에 끝내주겠네. 내가 한 말 기억하나?
낮게 휘둘러서 하늘로 날려버려. 저만 믿으세요. 얏! 영웅이 없다고요? 이 녀석은 제가 끝낼게요. 망치 방어! 임무 완료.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죠.